우리가 엘보 엘보 하는 게 이제 팔꿈치 주위에 생기는 이제 인대의 손상인데, 예, 보통의 경우는 우리가 이제 이 집안일 하시는 여성분들이 흔히 잘 생기는데, 예, 골프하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뒷땅 친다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뒷땅 치면서 충격이 이 팔꿈치 안쪽, 이 안쪽에 가해지면서 생기는 걸 우리가 이제 골프 엘보 엘보 하는데, 예, 통상적으로 이제 그러한 손상들이 이 한두 번 생겨서, 어, 아파하는 경우는 흔치 않고, 이제 특히 초보자의 경우에 이제 만성적으로 자극을 줄 경우에 이제 손-, 손상이 생기는데, 예, 초기일 경우에는 보통은 우리가 흔히 염좌라는, 음, 그런 진단을 내리는데, 그러한 경우에는 간단한 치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찜질을 하신다든지 진통제를 드신다든지 병원에서 물리치료를 한다든지 간단한 치료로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이게 이제 예, 만성적으로 변하면서 염좌를 지나서 인대가 손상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흔히 말해서 이제 우리가 인대가 끊어진다는 표현을 쓰는데, 그런 인대가 끊어지는 상황까지 발생될 경우에는 그 주사나 물리치료 이런 보존적 치료는 해결되지 않고, 최악의 경우 이제 엠알아이, 엠알아이를 찍었을 때 인대 파열이 확인된다면은 최악의 경우에는 수술을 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운동하실 때 항상 그 기본 동작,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을 열심히 해서 충분히 풀어주신다든지, 아니면 그러한 현상이 생겼을 때 병원을 방문하여 가지고 미리미리 거기에 대한 처치를 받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